내가 이 사건의 범인이에요?
모든 살인사건, 퍼즐, 그리고 복수극. 사실 이 모든 것이 윤이나 혼자만의 상상이었던 건 아닐까요?
범인이 우리 주위에 있는 거야.
윤이나 주변에 있는 사람, 그리고 더원시티.
그리고 누구보다 나를 잘 아는 사람.
시청자 멘탈을 산산조각 낼 나인퍼즐. 최악의 반전 결말을 예측해봅니다.
줄이 도착했어.
모든 죽음은 연관이 돼 있어요.
스스로를 의심해. 그래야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모든 퍼즐의 시작, 윤이나가 처음으로 상담을 받았던 장소는 정신과 전문의 이승주 선생님의 사무실이었습니다. 최신 컴퓨터, 따뜻한 조명, 모던한 가구와 책장, 세련되고 깔끔한 공간. 그에 비해 한강경찰서는 노란 형광등, 오래된 나무 문에 90년대 느낌의 벽지, 지하 감옥 같은 분위기. 시간이 멈춘 듯한 공간입니다. 철제 서랍장과 낡은 의자, 그리고 벽에 걸린 오래된 느낌의 선풍기까지 모든 것이 90년대에서 멈춰버린 듯한 정적이 흐르는데요. 이 공간이 바로 윤이나의 무의식이 만들어낸 환상의 출발점이었을까요? 이 두 장소와 사람들의 모습은 또 왜 이토록 과거와 현재 같기도 하고 다른 시간 속인 듯한 차이가 있을까요? 아마도 그건 여긴 현실이 아니기 때문이죠. 현실과 비현실이 극단적으로 분리된 이 두 공간은 애초에 동일한 세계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상한 경찰차 기억하시나요? 일본 애니메이션에나 나올 법한 디자인이었습니다. 지금의 경찰차와 전혀 다른 느낌이었는데요. 게다가 매번 등장하는 클리셰 같은 대사들. 이건 마치 윤이나가 머릿속으로 만든 이야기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윤이나가 풀었던 퍼즐. 그 안엔 명탐정 코난, 몬스터, 소년탐정 김전일 등 상상 속 트릭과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남나리가 타는 경찰차도 현실에선 보기 힘든 기묘한 디자인. 풍선이 가득한 집, 너무 완벽한 단서 배치. 이건 현실이 아니라 책에서 본 장면들이 이나의 머릿속에서 합쳐진 환상입니다. 꿈속에서 이나는 한샘과 범인을 쫓다가 정신을 잃고 쓰러집니다. 희미한 조명 아래 이나는 고통스러워하며 깨어납니다. 이나는 정신병원 병동 침대 위. 옆에는 명탐정 코난, 소년탐정 김전일 등의 책들이 놓여있고 김한샘처럼 생긴 인형이 의자의 옆에 있습니다. 흰 벽과 병원복, 상담노트. 그리고 마주 앉은 이승주 선생님이 말하죠. 이나씨, 이번에도 또 이야기를 만들어냈군요. 이번엔 어떤 살인사건이었죠? 그녀가 봐왔던 모든 퍼즐, 피해자, 범인, 그리고 드림랜드까지 그녀가 겪은 건 모든 게 현실이 아니었습니다. 진실은 단 하나. 그녀는 10년 전 삼촌의 죽음 이후 현실을 견딜 수 없어 상상의 세계 속으로 도망쳤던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맞춰왔던 퍼즐은 그녀의 마음 깊은 어둠 속 한 조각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퍼즐은 세상을 향한 것이 아니라 윤이나 자신의 마음속에서 시작된 상상이었습니다. 정신과에서 상담받는 그녀의 무의식 속에서 살인사건도 한샘도 퍼즐도 모두 태어난 것이었죠. 이것이 바로 나인퍼즐 최악의 반전 결말. 나인퍼즐 9번의 연쇄살인. 이건 추리극이 아니라 윤이나의 망상극이었습니다.
퍼즐, 시그니처, 범인의 유일한 흔적.
시청자가 진짜 최악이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나인퍼즐 최악의 결말 시나리오를 상상해봤습니다.
윤이나경이라고 서울청 소속 범죄분석관이에요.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이야기는 저의 뇌피셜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드라마 곳곳에 남겨둔 단서들과 아직 정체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은 인물들과 마지막까지 의심을 남긴 퍼즐의 의미까지, 이건 마치 작정하고 시즌2의 여지를 남긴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이 모든 건 시즌1에선 완전히 닫히지 않은 상자로 남아있죠. 자연스럽게 시즌2로 이어진다면 그동안 감춰둔 인물들의 과거와 내면, 그리고 퍼즐을 만든 진짜 이유가 드러나며 완전히 새로운 국면의 이야기가 펼쳐질지도 모릅니다. 이제 나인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이나의 손에 쥐어졌습니다. 여러분은 마지막 퍼즐을 맞출 준비가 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해석도 남겨주세요.